너무 깊게 들어왔어. 레이더가 먹통이군. 점검을 대체 언제 한 거야? 조심해서 천천히 나아가야겠어. 암초에 부딪히기라도 하면 끝장이다. 방금 쿠키 그림자인가? 잠깐, 저건 배잖아. 괜찮냐고? 안 괜찮다. 빨리 답신을 해줘야. 이런, 안 돼. 거리가 너무 가까워. 부딪힌다. 이런 젠장. 말하기 무섭게 사고가 나는군. 천하의 캡틴이 바다 밑바닥에 처박혔다고 하면 선원 녀석들이 웃어제끼겠어. 다행히 살짝 스쳤어. 아주 고장난 건 아니야. 조금만 손보면 되겠는데 <clears throat> 손이 모자라. 아까 본 그 녀석인가 보군. 미안하게 됐다. 레이더가 고장나서 말이야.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. 뭐? 가까이 오라고? 가고 싶어도 못 간다. 아까 부딪힌 것 때문에 잠수함이 살짝 맛이 갔거든. 어딜 두드리는 거야? 아, 안쪽으로 들어올 생각인가? 마침 잘 됐군. 수리를 좀 도와달라고 하면 되겠어. 그 잠깐 기다려라! 해치를 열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!